하늘과 땅을 창조하시고 인간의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주님, 오늘이라는 귀한 생명의 시간을 선물로 주시어 저희가 다시금 당신의 살아계심을 찬미하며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보호자이신 주님, 간절히 청하오니 오늘 하루도 저희를 무사히 지켜주소서. 세상은 거칠고 예기치 못한 위험이 저희 주변을 에워싸고 있으나 주님께서 저희의 방패가 되어 주신다면 저희는 결코 두려워하지 않겠나이다. 집을 나설 때부터 다시 평안히 돌아올 때까지 사고와 재앙의 위협으로부터 저희를 멀리 떼어놓으시고 악의 유혹과 영혼을 어지럽히는 어둠의 세력으로부터 저희를 굳건히 보호하여 주소서. 저희가 걷는 모든 길 위에 당신의 천사를 배치하시어 저희의 발걸음을 안전하게 인도하시고 저희가 머무는 모든 곳이 주님의 평화로 가득 찬 성역이 되게 하소서. 구원의 주님, 오늘 저희가 마주할 모든 일터와 활동 위에 당신의 은총을 풍성히 내려주소서. 지혜가 부족하여 막막할 때 명철한 영을 불어넣어 주시고 육신이 지치고 마음이 곤비할 때 하늘의 새 힘을 내려주소서. 저희가 내뱉는 한마디의 말이 누군가에게는 희망의 빛이 되게 하시고 저희가 내미는 작은 손길이 주님의 사랑을 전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불안과 걱정이 안개처럼 밀려와 저희의 마음을 흔들 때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두려워하지 마라 하시는 당신의 위로 가득한 목소리를 영혼 깊은 곳에서 듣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성령님, 오늘 하루 저희의 생각과 감정을 당신의 질서 안에 다스려 주소서. 분노가 일어날 때는 당신의 온유함으로 저희를 가라앉혀 주시고 조급함이 앞설 때는 당신의 인내로 저희를 기다리게 하소서. 이기심과 탐욕이 저희의 눈을 가리지 않게 하시며 가장 낮은 곳에서 묵묵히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던 예수 그리스도의 겸손을 오늘 저희의 삶으로 살아내게 하소서. 그리하여 오늘 하루를 마감하는 저녁에 부끄러움 없이 당신의 십자가 앞에 무릎 꿇고 주님, 당신 덕분에 무사히 하루를 살았나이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특별히 저희의 가족과 저희가 사랑하는 모든 이들을 당신께 맡깁니다. 그들이 있는 곳마다 당신의 은총이 먼저 가서 기다리게 하시고 어떤 질병이나 아픔도 그들을 해치지 못하도록 당신의 겉옷으로 덮어주소서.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에게는 탈출구를 열어주시고 슬픔 중에 있는 이들에게는 당신만이 주실 수 있는 참된 평화를 허락하소서. 언제나 저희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주님, 저희의 앞길을 당신의 진리로 비추어 주소서. 저희의 모든 호흡과 모든 걸음이 당신의 기쁨이 되기를 원하오니 오늘 하루도 저희를 무사히 그리고 거룩하게 이끌어 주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